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의 About Golf입니다. 오늘은 코킹 관련돼서 레슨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코킹은 테이크백 이후에 손목을 꺾는 동작을 얘기를 해요. 하지만 골프에서 손목을 쓰임에 있어서 손목은 좌우가 아닌 위아래로 쓰이거든요. 하지만 코킹을 할 때 좌우, 위아래 그냥 손목을 쓰는 것 자체를 코킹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해야 올바른 코킹 방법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코킹은 정면에서 보셨을 때 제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채를 위로 넘겨볼게요. 그냥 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위. 제가 그냥이라는 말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립을 잡은 형태와 제 팔이 위치하고 있는 자세들, 이 모든 자세를 유지해서 손목을 쓸 수 있는 방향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위라고 가정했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좌우 빼고요. 그러면 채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보이시나요? 약간은 사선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이게 골프채를 잡고 어드레스가 어떻게 돼 있어서 사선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냥 왼팔만 핀 상태에서 제가 손가락을 저한테 저 있는 방면으로 손을 넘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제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 보이시나요? 약간 제 오른쪽 귀 방향으로 제쳐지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왼손 이 엄지손가락이 제 코를 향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넘겨볼게요. 그럼 팔이 옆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코로 넘기면 팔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올바른 코킹과 왼팔의 펴짐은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을 기점으로 해서 넘겼을 때 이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은 결코 일직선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테이크백 이후에 이제 코킹을 하실 때 어때요? 약간 이렇게 이거 일직선으로 넘겨야 되나? 그리고 예를 들어 너무 채가 클럽이 너무 서 있어요. 누군가 동반자나 라운딩 동반자나 프로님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면 또 어때요? 그 다음 연습 방법은 눕혀야 되나? 세워야 되나? 계속 이것만 반복을 계속 하시는 건데 결코 코킹 방향은 만들지 않다라는 거예요. 테이크백 이후에 이 왼손 세 손가락을 중심으로 채가 넘겨지긴 하지만 이 오른손도 가만히 있진 않아요. 같이 도움을 주면서 왼손 세 손가락이 리드를 하면 이 각은 제가 10번을 해도 10번 나오는 각이에요. 절대 만들고 있는 각이 아니에요.
근데 오른손이 같이 그 각을 각 방향대로 같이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코킹을 항상 일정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예를 들어 나는 오늘 코킹 방향 다르고 오늘 백스윙 궤도 다르고 항상 다르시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코킹 방향을 잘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뭔가의 기준에 맞춰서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고 채를 잡았을 때, 채를 넘겼을 때 방향. 어떻게 보면 제일 편한 방향이에요. 어깨도 올라가지 않고 팔도 구부러지지 않고 팔도 옆으로 벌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모든 거를 어드레스 상태를 유지하면서 손목을 꺾을 수 있는 방향은 단 한 가지라는 거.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우선 클럽을 놓고 왼손으로 해보시는 게 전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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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쵸? 그럼 약간 엄지로 따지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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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근데 여기서 위, 위, 위. 그쵸? 코 방향이 아니라 제일 자연스러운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쵸? 이거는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코킹 자세, 코킹 방향이 인위적으로 하는 방향이라면 손에 되게 부자연스러운 좀 힘이 들어가고 약간의 손목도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인위적인 방향으로 코킹을 하면 팔이 구부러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 과정에서 팔을 억지로 이렇게 피려고 하다 보면 팔꿈치의 통증, 엘보도 올 수 있고요. 어깨에 힘도 많이 들어가서 어깨 통증도 있고요. 골프는 무엇보다 부상이 최대한 없는 운동이라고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들 때문에 생각보다 부상을 많이 갖고 계신 아마추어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나는 설마 내가 저렇게 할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아예 스윙 시작 전에 어드레스를 하시고 그냥 단순히 위, 하지만 리드되는 손가락은 왼손 새끼부터 중지, 요 세 손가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세 손가락으로 위로 올리지만 오른손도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위, 위, 그쵸? 그래서 아, 이 기분이구나. 그럼 팔들이 양쪽 겨드랑이가 떨어지지도 않고 모든 게 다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클럽만 코킹이 되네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백스윙 테이크백 이후에 코킹을 할 때 클럽의 궤도, 클럽을 세워야 될지 눕혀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내가 확신을 갖고 올바른 방향으로 <clears throat> 방향이라기보다는 팔의 변화가 없는 거는 딱 한 각밖에 없다고 했죠. 그 각으로 하신다면 채의 궤도는 항상 일정한 궤도로, 또한 그 궤도가 다운스윙에 연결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궤도예요. 그래서 그러한 연습 방법을 한번 이용을 해 보셔서 코킹 방향을 좀 더 확신 있게 하셨으면 좀 자신 있는 스윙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도 조금 골프를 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들어 봤는데요. 왼팔 구부러짐, 그리고 코킹 방향, 나는 코킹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레슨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